자, 천일고속이 오늘 거래 정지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많은 분들께서 주가가 좀 빠르게 올라오고 이렇게 거래가 정지가 되다 보면은 자, 주가가 하락할 것을 우려한 자, 회피 물량이 나오게 되면서 조정을 받는 것이 아니냐, 이런 걱정을 하실 겁니다. 예. 지금 현재 천일고속이 왜 올라갔는지를 좀 생각을 해보게 되면은 지금과 같은 상한가 상승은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예. 그리고 자, 이 정도 올라갔다라고 해서 고점이 형성이 되는 것이냐, 예, 그것에 대한 판단은 뭐로 하는 겁니까? 지금 올라가고 있는, 즉 재료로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승이 단순히 많이 올라왔다는 이유만으로 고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절대로 안 되고, 자, 왜 추가적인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지, 예, 이 천일고속이 어디까지 주가가 올라갈 것이며 여러분들께서 그 과정에 어떤 대응을 해야 되는지 제가 확실히 좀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천일고속이 올라가는 이유는 강남 터미널 재개발이에요. 그죠? 예, 이 강남 터미널을 재개발을 하는데 60층 규모로 재개발을 한다라고 합니다. 예, 터미널을 지하에 만들고 자, 60층 규모로 위에 빌딩을 세우겠다라고 하는데, 자, 이 강남 터미널에 대한 지분을 천일고속이 16%가 넘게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어떻게 이해를 하시면 되느냐. 자, 내가 가지고 있었던 건물이 재개발이 확정이 되었는데, 자, 그게 완전히 노다지, 즉 로또가 됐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지분을 가지고 있다라는 이유만으로 이 회사의 기업적 가치는 엄청나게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 상한가가 5번 나오면서 거래 정지까지도 발생한 상황이 진행이 되었지만, 사실상 지금 현재 동향을 보게 되면은 자, 거래 자체가 거의 없다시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자, 개인들만 매도를 하고 그나마 거래가 가능을 했었던 자, 이틀 전이었죠. 예, 아주 밑에 살짝 이 거래량마저도 자, 개인들이 매도를 하고 자, 기타 법인의 물량을 쓸어담는 그런 모습이 나왔어요. 그 말은 뭡니까? 그만큼 확실한 재료를 가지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고 있다 보니까 투자 경고 종목에서 추가적인 상한가 상승을 점 상한가로 만들다 보니까 자, 시장 정보 체계에서는 잠깐 쉬어가자라고 얘기를 하는 거겠지만, 호재가 확실하다라면은 우리는 절대로 이 자리에서 뭐다? 상승이 끝났다라고 판단해서 매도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예, 제가 이 내용이 나온 첫날, 네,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난 이후에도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와서 어디까지 왔습니까? 자, 14만원까지 올라왔고 지금 이 상승은 아직까지도 더 남아있다라고 보는 게 현실적인 판단이라는 거죠. 예, 제가 첫날에 상한가 갔던 첫날에 분명히 비교를 하면서 보여드렸던 종목이 있었는데 뭐였냐면은 자, 동양고속입니다. 동양고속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주가가 자, 상한가가 세 번 연달아 나오다가 자, 언제부터 갈라졌습니까? 이틀 전부터 지금 천일고속과 다른 모양이 나오고 있는데, 자, 동양고속 또한 마찬가지로 지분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자, 0.16%의 아주 낮은 지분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섹터에 포함이 되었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간 것이지 천일고속처럼 정말로 기업적 가치 value up으로서 상승이 나온 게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그에 반해서 천일고속은 기업적 가치 자체가 상장 시가총액보다 훨씬 더 큰 매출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 재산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기 때문에 value 자체가 올라가고 있는 거다. 요거 차이점은 명확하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투자 경고 종목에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문제가 있을 거야 이렇게 판단하고 매도를 한다라가는 어떻게 된다? 정말 좀 큰일 날 수가 있다. 내가 매도하자마자 그 물량을 기타 법인이 확실하게 쓸어 담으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서 잘 고수해오고 있는 수익을 꾸준히 끌고 가기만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항상 말씀드리는 거, 자, 끝은 있습니다, 여러분들. 당장 거래가 재개되면은 매도를 해야 됩니다. 이건 절대로 아니지만요. 자, 추가적인 상승이 계속해서 나오다 보면은 자, 끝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끝이 아니라 자, 기타 법인이 물량을 쓸어 담고 여기서도 추가적인 매수를 진행했다라는 거는, 고점 구간에서도 추가적인 매수를 진행했다라는 거는 어쨌든 더 올려서 매도를 하든지 아니면은 추후에 관망하면서 추가적인 상승을 노려보겠다라는 건데, 자, 상승 이후에 기타 법인의 물량이 상당 부분에 상당히 많이 위치하다 보니까 얘네들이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일부 물량을 의도적으로 매도를 하면서 주가 하락을 만들어내고, 왜? 어차피 거래 자체가 활발하지 않은, 거래량이 잠겨버린 품절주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여기서 기타 법인이 가지고 있는 물량이 절대적으로 유리할 수밖에 없다고요. 걔네들이 조정 만들고 다시 올리면서 더 많은 물량을 저점에서 매수하려고 한다라면은, 자, 우리는 상승을 잘 유지하고 있는 중이지만 자, 고점이 나왔을 때 일부 물량 매도를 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 물량을 매도해서 확보된 수익금, 현금을 가지고 다시 조정받고 올라가는 추세에서 저점을 또 한번 노려볼 수 있어야 됩니다. 단기적으로 끝나는 재료가 아니라 앞으로 계속해서 일정에 따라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재료가 확실해졌기 때문에 지금부터 우리는요, 자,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을 전부 다 이용하면서 갈 건데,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느냐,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느냐, 이런 것들은요, 자, 분봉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실상 순간의 싸움이에요. 예, 정말로 거래가 딱 활발하게 일어나는 시점이 자, 분단위로 나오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내가 실시간 모니터링을 하면서 발생했을 때, 이슈가 발생했을 때 10분 내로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준비가 좀 필요한데 그게 안 된다라고 하신 분들 많기 때문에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 지금 상승 우리가 잘 잡아서 올라오고 있는 만큼 끝까지 확실하게 수익 챙기시라고 타점 또한 마찬가지로 매수가 저점에서 잡아드렸던 것처럼 매도가도 고점에서 잡아드릴 건데, 자, 요거는 시간 싸움이기 때문에 제가 즉각적으로 대응하실 수 있도록 자, 문자로 타점 정확하게 안내해 드릴 거예요. 자, 이 문자는 제가 여러분들께 직접 보내드리는 대응이고, 사실상 원래 같았으면 문자를 이용하면서까지 대응을 잘 하진 않습니다. 예, 이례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도와드린다. 요것만 좀 알아주시면 되고 좋아요와 구독만 좀 부탁을 드릴게요. 자, 타점 받아보실 분들께서는 자, 010-4920-8706번 자, 이쪽으로 천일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저점에서도 타점 알맞게 잡아드렸던 것처럼 최상단 구간에서 안전하게 매도하는 것까지 책임을 지고 그 다음에 조정 나오고 다시 올라갈 수 있을까에 대한 판단을 하고 난 뒤에 다시 한 번 더 매수가까지 잡는 거, 요런 플랜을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예, 대신 좋아요와 구독만 확실하게 눌러주시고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천일이라고 내가 실시간 대응이 좀 부족해, 내가 본업 때문에 지금 현재 차트를 계속해서 볼 수가 없어 라고 하신 분들께서는 필수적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남겨놓으시면은 손해 없이 여러분들 상승에 대한 수익을 온전히 챙겨갈 수 있으니까요. 예, 빠르게 대응하셔서 우리가 정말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수익 챙겨가 보자고요. 아시겠죠? 예, 이렇게만 하면은 걱정할 거 없이 여러분들 수익을 챙길 수가 있는데 영상을 끝까지 보고 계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선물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자, 요것 또한 확실하게 여러분들 수익이 보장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제가 엄선해서 선별한, 예, 종목이기 때문에 이제 요것도 무조건 챙겨 가시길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제가 준비한 선물은요, 바로 이 히든주입니다. 예, 보시게 되면은 차트만 보더라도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어 놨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유통비율 자체가 32%밖에 되지 않는 품절주고요. 섹터는 지금 시장에 관심이 쏠려있는 on-device AI를 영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차트뿐만 아니라 재무적인 상황을 판단했을 때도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거는요. 전체 상장 주식수가 3,600만 주인데, 자, 그 중에 원래 11월부터 내년 2월까지 순차적으로 추가 상장될 수 있는 물량이 얼마나 된다라는 거예요. 1,200만 주, 약 33%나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목표 수익률을 단기적으로 보더라도 약 500%, 5배에서 중장기 스윙으로 대응하면서 끌고 가겠다라고 했을 때 1300%까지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많은 분들께서 자, 이런 CB라는 것은 악재가 아닌가요? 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하지만 세력들이 매집을 통해서 CB를 발행을 해놨다라면요, 자, 이것은 악재가 아니라 오히려 엄청난 상승의 재료로 활용이 된다라는 거. 대표적으로 엔켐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야, 이 종목이 24년도 11월부터 자, 2월까지 올라갔을 때 어떻게 올라갔습니까? 어마어마한 상승세를 보이면서 올라갔다라는 거예요. 보시게 되면은 자, 5만원도 안 하던 주식이요, 단 4개월 만에 35만 8,500원, 그 뒤에는 39만원까지도 올라가는 모양이 나왔어요. 약 700%의 급등을 4개월 만에 만들어냈다는 것이고, 이 당시 상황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보게 되면은 자, 전체 상장 주식수가 1000만 주였는데 반해서 전환 가능한 CB가 약 324만 주, 상장 주식수 대비해서 CB가 32%를 차지하는 지금 제가 가져온 이 히든주와 굉장히 유사한 모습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차트 또한 마찬가지고, 뿐만 아니라 이 중앙첨단 소재도 보시게 되면은 자, 6개월 만에 800% 급등을 만들어냈습니다. 왜 가능했을까요? 미리 매집을 해놓은 이 CB 물량을 비싸게 팔기 위한 세력들이 주가를 단기간에 급등을 만들어냈다라는 거예요. 예.
뭐 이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섹터를 달리해서도 이 CB는 항상 상승에 유효하게 작용을 해왔다. 자, 인벤티지도 마찬가지로 한 달 만에 470% 급등을 만들어냈는데, 자, 이것도 보니까 뭐다? 이 당시에 전환 가능한 CB를 비싸게 매도하기 위해서 세력들이 주가를 의도적으로라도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어 놓더라. 예. 자, 이런 CB 플러스 테마까지 묶어버린다면은 엄청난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거. 상지건설만 보더라도 알 수가 있는데, 자, 이 대선 테마 관련된 종목으로서 14거래일 만에 얼마나 올랐어요? 상한가만 몇 번 나왔습니까? 물론 이거는요, 대선 테마와 엮이면서 올라간 것도 있겠지만, 자, CB를 가지고 있는 세력들은요, 이런 노골적인 움직임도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1500% 급등. 예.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 CB 히든주 보시게 되면은 이미 전고점 물량에 대해서 더 큰 거래량으로 찍어 누르면서 매물 소화를 완료를 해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작년 10월에 형성이 됐던 수많은 개인들에게 다시 한 번 더 수익을 주는 기회를 제공함과 더불어서 물량 매집이 끝났다라는 것이고요. 여기다가 플러스 알파 얼마나 했다라고 했습니까? 1200만 주의 물량을 매도하기 위해서 올라가는 상승은 여러분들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소액으로 접근하실 수 있도록 제가 접근성 좋은 동전주로 준비를 했고요. 자, 요거 지금 일부 소액으로도 여러분들 매집만 완료가 된다라고 했을 때 단기적으로도 확실한 수익이 예상이 되는 종목이다. 저는 자신 있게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건데, 자, 전부 다 그냥 드리면은 여러분들이 희소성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정말로 우리 구독자분들, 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찐 구독자분들만 받아가실 수 있도록 자, 준비를 했고요. 예, 받아가시는 방법은 제가 직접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릴 때 사용하는 제 개인 번호 010-4920-8706번으로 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놓으시면요. 자, 지금 보이는 이 종목명과 더불어서 여러분들의 진입을 언제 진행을 하셔야 되는가, 플러스 추후에 나오게 되는 대응. 제가 단기적으로도 수익 가져갈 수 있지만 중장기로 가져가면은 수익률이 더 커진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말은 뭡니까? 우리가 올라가는 추세 속에서 자, 매수와 매도를 반복적으로 운영을 해가면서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도록 그 이후에 나오는, 여러분들이 진입 타점 이후에 나오는 대응까지도 책임을 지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요거 남들이 매집하기 전에 한 주라도 더 많이 담는 게 이기는 거예요. 빠르게 남겨주셔서요, 확실한 수익 챙겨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내용 가지고 찾아뵙도록 할게요. 최프로였습니다.